안녕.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위시리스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원래는 달에 한 번씩은 그래도 위시리스트를 찍고 싶었는데 아니 제 가슴을 막 쩌렁쩌렁하게 울리는 게 없었단 말이죠? 근데 생겼어. 하나씩 하나씩 담다 보니까 장바구니가 또 가득가득 찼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씨앗들이랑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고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진짜 대박 존예, 대존예 쇼핑몰들이랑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알려드릴 겁니다. 오늘은 옷도 있기는 한데 최근에 제가 생활템에도 좀 빠져서 생활템도 조금 있다는 거, 그럼 어떤 게 있을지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. 일단 핸드폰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제가 최근에 완전 취저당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돌아버릴 것 같은 피네라는 쇼핑몰입니다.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 쇼핑몰을 알게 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저랑 평소에 취향이 좀 비슷한 파스텔 톤을 좋아하는 씨앗들이라면 안 좋아하실 수가 없어요. 살짝 feminine하면서도 색감이 진짜 진짜 여리하고 예쁜 옷들이 정말 많고요. 원피스라든지 스커트, 뭐 트위드, 아니면 좀 폭실폭실한 그런 가디건? 그런 아이템들이 대부분인데 제가 딱 보자마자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트위드거든요. 너무 예쁜 거예요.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쁜 그런 트위드가 있는 거예요. 연보라색이야. 세상에 어쩜 이래. 이렇게 데님이랑 같이 매치를 하셨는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. 좀 깔끔한 느낌? 이게 트위드라고 해서 뭔가 너무 아줌마 같거나 뭐 갑자기 상견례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캐주얼하면서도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리본 니트 뷔스티에입니다. 제가 이런 거 되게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. <laughs> 제 하울에 항상 이런 게 꼭 나오는데 취향이 소나무야. 핑크, 아이보리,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와 있는데 이렇게 모델분이 입으신 것처럼 데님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뭐 캉캉 스커트 같은 거 그런 거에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다는. 예. 그래서 이렇게 단독으로 입거나 아니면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도 활용도가 꽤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핑크색을 제가 지금 좀 눈여겨보고 있거든요. 여름에 입으면 좀 곁땀 나려나? 모르겠어. 여기가 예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. <laughs> 이 후드 가디건도 이제 조금 더워질 것 같기는 하지만 저녁에는 막 걸쳐 입잖아요. 그럴 때 걸쳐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얘도 좀 찜해놨는데 이렇게 되게 포실포실한 그런 소재감이 너무 예쁜? 뭔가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늦기 전에 살 거면 빨리 사야 돼요. 빨리 사야 돼요. 그래서 <laughs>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지그재그 어플로 이동을 해서요. 제가 요즘 빠져있는 온즈라는 쇼핑몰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 진짜 예쁘거든요. 여기는 약간 저렴하면서도 힙하고 깔끔하면서 또 살짝 모던함을 한 방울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 진짜 추천해요. 기본적으로 되게 힙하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막 찢어진 힙 이런 느낌이 아닌 거 보이시죠? 힙하기는 한데 약간 현대 감성으로 힙해. 너무 부담스럽지는 않은데 약간 요즘 느낌 내기 좋은 그런 옷을 되게 많이 팔아요. 가격대도 그렇게 사악하지 않고 여기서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코디가 요거거든요. 요 블라우스에 top을 같이 매치를 한 룩인데 딱 요런 너무너무 깔끔하고 예쁘죠? 이렇게 부츠에다가 숏팬츠에다가 약간 이렇게 비치는 시어한 블라우스를 입은? 그리고 요거, 요거 요즘 살짝 유행하는 geek chic 재질로 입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칠부 정도까지 오는 그런 셔츠인데 살짝 라인이 들어가 있고 좀 슬림하게 붙는 그런 핏이거든요. 여기다가 밑에 플리츠 스커트에 그냥 조금 길게 올라오는 양말에 로퍼 딱 신어주면 완전 geek chic잖아. 이 셔츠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싶습니다. 어, 예뻐요. 뭔가 좀 날씬해 보일 것 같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빠진 쇼핑몰입니다. 히스라는 곳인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, 도매택들을 모아놓고 팔아요. 아시겠지만 제가 또 도매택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살짝 도매택 아이템들 중에서도 힙한 애들만 골라와. <laughs> 왜 도매택 모아가지고 파는 쇼핑몰들 같은 경우에는 막 이런저런 무드가 다 섞여 있잖아요. 히스는 좀 힙한 곳만 꼽아와요. 그래서 힙한 도매택을 알 수가 있다. 이 가디건, 이 후크가 진짜 도배가 되어 있는 가디건이에요. 어디까지 갈 거야? 근데 이런 게 은근히 핏 예쁘고 이런 거 하나 딱 입어주면 되게 예쁜 거 아시죠? 이거 뭔가 날씬해 보일 각이다. 지금 각이 섰거든요? 그래서 이거 좀 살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약간 이렇게 골지가 또 이렇게 한번 들어갔는데 몸에 적당히 붙는데 기장감이 살짝 있어요. 지금 골반을 덮잖아요. 육백오십 퍼센트 날씬해 보인다 이거는. 그리고 제가 요거 딱 올라오자마자 완전 눈에 확 띄어가지고 위시에 넣었던 건데 이렇게 빈티지한 그런 워싱이 포인트인 그런 데님인데 약간 그레이빛이 살짝 도는 그런 워싱이라서 예쁠 것 같아요. 그쵸? 그냥 봄에 나시 같은 거 입고 좀 박시한 오버핏 남방 같은 거 걸치고 이런 거 탁 이런 바지 입어주면 진짜 예쁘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 쇼핑몰은 제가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곳일 거예요. Come Out and Play입니다. 여기는 자체 제작도 많이 하고 살짝 발레코어 좋아하는 그런 씨앗들은 무조건 들려보셔야 되거든요. 일단 쓱 보기만 해도 뭔가 예사롭지 않은 이 러블리함 느껴지시죠? <laughs> 진짜 예뻐요. 트레이닝복도 완전 발레 무드 낭낭하고요. 막 캉캉 스커트, 이런 발레 슈즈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진짜 예쁘게 해요. 너무 예뻐. 전반적으로 그냥 다 같이 보시면 이런 무드입니다. 진짜 말랑말랑 뽀용뽀용 핑크, 화이트, 그레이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제가 여기서 진짜 진짜 예쁘다 생각했던 게 이 스커트. 이미 얘는 리뷰도 진짜 많아요. 너무 예뻐. 제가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좀 붙는 top 말고도 오버핏 그런 셔츠나 자켓에다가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 그런 플리츠의 간격과 이 체크 패턴이 기가 막혀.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거기 위에 이런 top 가디건을 입어주는 거예요. 너무 예쁘겠죠? 약간 이런 좀 붙는 이런 너무 예쁘겠죠?
제가 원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진짜 세상 깊게 파인 이런 브이넥 가디건이라서 안쪽에 이렇게 이분도 레이어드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나시가 보이게 일부러 딱 halter neck 같은 게 보이게 입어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는 디자이너 브랜드로 넘어가 볼 건데요. 첫 번째로는 이 프리베일의 이 가디건이에요. 너무 예뻐. 색감부터 이런 짜임 조직감이 너무 예쁜 거지. 단추하며. 예쁘죠? 여쿨들 이거 어떻게 참아? 가디건이기는 한데 후줄근한 그런 느낌이 없이 좀 탄탄한 짜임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밑에 좀 깔끔한 그냥 하얀 바지, 슬랙스 이런 거랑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 버튼도 실버 컬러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여기 이렇게 각인도 너무 예쁘고 음, 여기 프리베일 라벨도 있고 예쁘죠? 그리고 다음은 이 더블유 컨셉으로 잠깐 넘어가서 어머! 그새 뭐야? 그새 품절됐어. 뭐야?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존버해야겠네요. 재입고까지. 보이세요? 너무 귀엽죠? 약간 진짜 손으로 그린 것 같은 그런 그래픽에 뒤에 이런 계란 후라이 같은 꽃도 있고 음, 이런 그래픽이거든요. 이게 너무 사랑스러운 거지. 귀엽죠? 딱 요게 포인트가 되니까 요거 입고 밑에 와이드 데님 같은 거 좀 쨍한 거 입어주면은 여름에 좀 청량하니 예쁠 것 같아요. 요 플레따라는 브랜드는 제가 최근에 처음 봤거든요. 근데 여기에 진짜 귀여운 가방도 팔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것도 품절이지 뭐야? 다 품절이에요. 좀 굵직한 체크 패턴이라서 이것만 딱 매줘도 완전 포인트! 뒤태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약간 신발은 빨간색 스니커즈 같은 거 신어주면 진짜 귀엽겠다. 그죠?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가에 레이스 달려있어. 보이세요? 이 레이스가 킬포 씹덕 포인트. 그리고 다음은 어윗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최근에 진짜 빠진 브랜드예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거. 아, 이거 너무 예뻐. 미쳤죠? 완전 완전 내 깔이야. 좀 파여져 있는 가디건에 민소매가 세트인. 그래서 여기 끈이 보이는 게 킬포야. 보이시죠? 약간 이게 약간 여리함의 상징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걔 중에서 제가 추천을 하나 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, 요 비스티에 진짜 예뻐요. 저는 이거 연보라색 말고 하나 있거든요. 민트빛 나는 거? 이거 진짜 예뻐요. 근데 너무 비싸요. 그래서 가격은 사악하기는 하지만 이런 느낌? 러플, 살짝 여리하면서도 힙한 느낌이 한 방울 들어가 있는 느낌, 이런 느낌 좋아하신다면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요 에프알알더블유의 크롭 블라우스입니다. 보자마자 어머, 이거 완전 <laughs> 이거 너무 제가 좋아하게 생겼죠? 여기 이렇게 가장자리, 팔 소매 끝부분, 넥라인 쪽에 레이스가 짜잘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블라우스고요. 킬포가 하나 있잖아요. 여기 첫 번째 첫 단추가 하트야. 우리의 첫 단추가 하트라는 거지. 이게 이렇게 모델분은 이런 식으로 좀 널널한 느낌으로 착용을 했는데 뒤에 끈이 있어요. 끈을 뭐 잔뜩 조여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도 만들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청량한 느낌으로 입어도 되게 예쁘지 않을까. 그리고 다음은 이십구 센티미터로 살짝 넘어가서요.
요거랑 비슷한 결로 셔츠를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이제 대결이에요, 대결. 저 지금 택 일 해야 되는데 골라주세요. 마그넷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. 요 셔츠도 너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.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있으면서 보시면 살짝 얘도 팔이 짧아요. 요즘 셔츠가 팔이 짧은 게 유행인가 봐요. 한 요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기장감의 셔츠고 살짝 소매 부분이 뽕긋하게 올라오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이 하늘색이랑 잘 어울리는 되게 따뜻한 우드 단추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마그넷도 제가 최근에 진짜 빠져있는 브랜드인데 제가 느끼기로는 이렇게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타낫 감성 좋아하는 씨앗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깔끔하고 심플한데 girlish한 느낌도 살짝 있지만 막 러플러플하지 않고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. 거기에서 제가 또 눈여겨봤던 게 이 가디건이에요. 이렇게 좀 크롭 기장에 여기가 많이 파여져 있는 음, 그런 가디건인데 원피스 위에다가 볼레로처럼 이렇게 좀 짧게 뿅 하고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에요. 이제는 제가 가방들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요거 너무 가지고 싶어요. 글로니 호보백인데 하, 지금은 일단 품절이 됐고요. 가격대가 좀 있는 친구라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완전 휘뚤마뚤백. 진짜 대박적 휘뚤마뚤백이거든요. 리얼 스웨이드 가죽이래요. 저는 캔버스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가격이 있는 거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호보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뭔가 유행도 별로 안 타고 진짜 막 아무데나 막 걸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대왕 만두 같아. 이 약간 베이지빛이랑 이 카멜? 브라운 톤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핑크도 있어요. 마젠타 컬러. 근데 저는 강경 브라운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. 요즘 가방들이 다 조금씩 커져 있더라고요. 근데 그중에서 크리스틴 프로젝트라는 곳에 이런 대왕백입니다. 근데 이게 뭐 엄청 큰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들거나 매거나 할 수 있는 좀 적당히 사이즈 있는 에코백 정도의 사이즈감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세 컬러가 나와요. 너무 예쁜 거야. 저는 블랙보다는 밀크 크림이나 <laughs> 핑크 컬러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크림이거든요. 예쁘죠? 위를 좀 쪼매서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이 리본 끈이 길어가지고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방이에요. 핑크 할지 지금 노랑이 할지 상당히 고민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옆에 키링을 달 수 있는 고리도 따로 있어요. 그래서 키링 다는 씨앗들도 예쁘게 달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마지막 백, 이거! 이거는 보자마자 세상에 너무 예쁘다 했던 그런 가방인데 썸에어버터 백입니다. 썸에어버터가 가방 잘하잖아요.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. 토트 아니고 숄더인데 만두야. 너무 귀엽죠? 너무 예쁘죠? 그냥 미니 원피스에 부츠 신고 딱 숄더로 딱 매주면 진짜 예쁠 것 같고 이 접혀있는 이 부분과 이 리본이 포인트입니다. 너무 사랑스럽죠? 어떡하면 좋아?
<laughs> 그리고 이 피치 컬러도 있습니다. 이 레드도 진짜 예쁘죠? 확실히 봄, 여름 되니까 백 포인트를 딱 주고 싶어서 레드 백도 계속 끌리고 있는데 레드 아니면 스카이 블루 고민하고 있습니다. 크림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 볼 캡. 이거 보자마자 반했어요. 제가 이런 복숭아 톤을 갖다 대기만 하면 토하는 <laughs> 그런 사람인데 근데 이거는 왠지 진짜 쓰고 싶어요. 예쁠 것 같아요. 컬러감이 기깔이다. 예쁘죠? 이게 전반적으로 다 막 완전 쨍한 피치가 아니라 톤 다운된 피치에다가 또 캡은 베이지고 뒤에 요 조절하는 버클은 가죽이에요. 그래서 빈티지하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. 가격은 안 예뻐. 무슨 일이야? 그리고 다음은 갑자기 이불입니다. <laughs> 제가 진짜 갖고 싶은 이불 중에 하나인데 제가 어떤 침구를 다 들여봐도 이만큼 내 심장을 흔들리게 만든 이불이 없었어. 근데 아직 못 샀거든요? 너무 예쁘잖아요. 내 가슴이 뻐렁쳐. 이 하늘색에 이 블랙 포인트가 딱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말고 가타라는 브랜드가 예쁜 침구가 너무 많아요. 나는 침구를 바꿀 때가 됐다 하면 가타를 구경해보세요. 요 이렇게 아이보리 화이트 버전도 있습니다. 어, 화사한 맛도 있고 그리고 요 셔링, 이것도 되게 유명한 이불이죠. 셔링 이불. 그리고 이렇게 좀 볼드한 스트라이프 이불. 너무너무 귀엽죠, 다. 색감도 진짜 예쁘고 하나같이 흔치 않은 그런 느낌의 이불들이 많아서 이불 바꾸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여기 구경해보세요. 그리고 잠옷, 요즘 파란색에 좀 꽂힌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사랑에 마지 않는 조스라운지에서 신상이 나왔더라고요. 파자마. 이렇게 긴팔이기는 한데 살짝 얇은 느낌의 면 육십 수입니다. 약간 얇은 여름에 초여름까지도 좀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원단의 잠옷인데 조스라운지 잠옷이 좋아요. 제가 진짜 잠옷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중에서 진짜 짱이라고 생각하는 스내피커들, 조스라운지 이 두 가지 브랜드가 있거든요. 근데 스내피커들은 너무 비싸서 잘 못 사고 <laughs> 조스라운지 잠옷을 애용을 해요. 근데 이것도 충분히 비싸지만 정말 오래 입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갖고 싶었던 아이템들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어떻게 우리 씨앗들 저랑 취향이 좀 비슷하시니까 귀가 팔랑팔랑 하시나요? 저는 얘네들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미치겠어요. 땅 파면 돈 나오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열심히 어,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우리 씨앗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이나 쇼핑몰 또 있으시면 저한테 이렇게 좀 알려주세요. 같이 공유해요. 음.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